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 년 동안 거주하면서 정말 정성스레 잘 가꾼 주택, 단아하고 깔끔하고 모던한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이 자리한 위치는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한적하고 조용한 분위기의 아주 작은 마을 상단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덩굴 식물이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준 아치형 출입구를 통해 주택 안으로 들어오는 형태이고요. 주택 외형에서 굉장히 탄탄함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우선 마당 앞쪽에 외부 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길쭉하게 이어진 마당은 잔디마당으로 조경식재가 아주 예쁘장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정말 이 주택에 애착을 많이 갖고 잘 가꾼 티가 나는 주택이기도 한 것이요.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 어느 하나 시든 것 없이 정말 건강하게 생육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으로 조금 더 안쪽으로 진입을 하면 숲이 접해 있는 아주 편안한 마당 공간이 나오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단풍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아기자기 오밀조밀한 조경식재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돌계단이 놓여져 있고요. 그 위로 넓게 자리한 데크가 있습니다. 이 데크 앞쪽으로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왠지 모를 안정감도 느껴지는 그런 데크이고요. 이 데크 안쪽으로 아담하게 자리한 장독대가 놓여져 있고요. 그 앞쪽에 텃밭에 물을 댈 수 있게 아니면 간단한 세척을 할 수 있게 외부 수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면적의 텃밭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재미도 맛도 충분한 여유로움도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텃밭입니다. 주택 경계는 석축으로 겹겹이 쌓여서 아주 탄탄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외부 수전 앞쪽으로 보일러실을 겸한 외부 창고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택 뒤편이고요. 네, 주방과 이어진 다용도실에서 텃밭이나 장독대로 이어지는 데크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 위로 비가림 차양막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이 상당히 좋은 점입니다. 석축 사이사이에 작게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고요. 길가 쪽 주택 경계는 나무들이 잘 심어져 있어서 어느 한 군데 빼놓지 않고 잘 가꾼 티가 나는 주택입니다. 이 부분이 또 다른 주택 외부 창고이고요. 안 좋은 냄새가 나지 않는 걸 보면 눅눅하지 않게 잘 관리된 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 뒤편 경계나 길가 쪽 경계 부분은 자칫 소홀하기 쉬운데요. 이 주택 전혀 그런 점이 없습니다. 주택 주변엔 약 십여 가구가 조금 넘는 숫자의 주택들이 산재해 있고요. 산자락 한편에 자리 잡은 주택들이 두세 가구씩 분산이 되어 있는 형태여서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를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현관이고요. 수납장 깨끗하게 화이트 톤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 미닫이 중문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아늑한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깨끗 그 자체인 공간입니다. 앞쪽에 편안한 거실 조망도 아주 좋아 보이고요. 조명과 인테리어가 아주 잘 어울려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드는 공간이고요. 거실을 지나 조금 더 앞쪽으로 거실 분리형 주방이 나옵니다. 네, 상부장, 하부장 깨끗하고 모던한 느낌의 모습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식사는 물론이고 편안한 시간에 차 한잔 마시기에도 참 좋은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 맞은편으로 주방과 이어진 사용하기 편리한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고요. 세탁기, 여러 가지 선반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을 하면 이 층 계단 바로 앞으로 공용욕실 마련되어 있고요. 회색 톤의 타일 마감이 되어 있어서 왠지 더 깔끔하고 편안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그 앞쪽에 내부 창고 마련되어 있고요. 현관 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하면 주택 일 층 방이 있습니다. 네, 흰색과 차콜, 진회색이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룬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방이고요. 이 방에는 파우더룸이 있고 그 안쪽으로 널찍하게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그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하면 역시 같은 톤 마감이 되어 있는 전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준공이 된 주택이고요. 권령이 오 년밖에 되지 않은 아주 준신축급의 관리 잘 된 주택입니다. 매도인께서도 말씀하시길 전구 가는 것 외에는 뭘 고쳐본 적이 없는 주택이라고 하십니다. 그만큼 건축 자체의 품질도 상당히 높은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이동을 해서 계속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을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주택 이 층 첫 번째 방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주 밝은 방으로 볕도 잘 드는 그런 방입니다. 그 앞쪽으로 이중창을 건너 한적한 느낌의 조망이 좋은 발코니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변 산자락에 폭 감싸인 듯한 지형이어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방을 나와서 그 앞쪽으로 이 층 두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방이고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면서 볕도 잘 드는 아주 밝은 방입니다. 이 방 맞은편으로 이 층 공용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상태가, 관리 상태가 정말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주택인데요. 짐이 빠지고 나면 입주 청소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청소만 하고 바로 입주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그럴 상태의 주택입니다.